너무 멀리 왔나요? 주님께 돌아가기에 사랑의 주님 그 품을 떠나 내 영혼 잃어버린 지금 너무 늦은 건가요? 내 영혼 회복하기에 수많은 죄악 속에 갇혀서 주님을 잃어버린 지금 하지만 내 영혼 주님 기다려요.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을 내 모습 이대로 주께 돌아가요. 나의 손을 잡아주소서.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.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있도록.
그 고난의 길에 있지만 저는 그것을 통해 더욱더 신앙을 갖고 더 하나님을 가까이 볼 수 있어서 저는 그것을 고난이라 생각하지 않고요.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.
내 영혼 주님 기다려요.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을 내 모습 이대로 주께 돌아가요. 나의 손을 잡아주소서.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
멋진 공연할 텐데 오셔서 격려해 주시고 또 박수 쳐주시고 그러면 더욱 멋있게 더 훌륭하게 아름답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리 한번 인사하고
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있도록
여러분들 이렇게 작년에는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시간이 없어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금년에는 이 자리를 조금 더 가까이서 얼마나 못생겼나 잘생겼나 한번 보고 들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만들었습니다. 처음 하는 무대라서 좀 미흡한 점이 많고 그래도 여러분 양해해 주시고요. 오늘 이 밤에 우리 승리 형제의 노래와 그리고 간증을 통해서 우리에게 좋은 감동이 있고 또 좋은 메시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승리 형제 반갑습니다. 잘 오셨어요. 다시 승리 형제 소개 한번 해주시고.
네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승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작년에 왔을 때는 이 환호 소리가 더 컸던 것 같은데 결혼해서 보니까 눈빛들이 다르네요. <laughs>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반갑고요. 그리고 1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돼서 너무너무 의미가 또 감회가 깊습니다. 여러분께서 다시 이렇게 초청해 주시고 또 이렇게 좋은 일에 참여해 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 여기 너무 반가운 얼굴들 참 많은데요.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부족하지만 이 위에 쓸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그 목적이 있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나서 부활이 없었다면 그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의미 없고 힘드셨겠어요. 하지만 목적이 있기 때문에 힘드셔도 예수님께서는 그 힘든 길을 택하셨던 것 같아요.
어떻게 예수님의 그 고난과 저의 삶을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마는 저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힘든 상황이 있더라도 힘든 거에 굴하지 않고 저의 목적을 향해서, 목표를 향해서 계속 달려가고 있습니다. 그 프로세스 중에서 힘들고 좀 고난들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에 소홀히 하지 않고 제가 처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. 그리고 우리 1.5세들, 2세들을 보면 제가 참 남들 같지 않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이 아이들을 보면 이들이 이 한국의 내일이라고 할 정도로 이 어깨가 참 무거운 친구들인데요. 이 친구들에게 정말 꿈과 희망과 사랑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리가 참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것을 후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신 분들은 아주 큰 일을 하시는 거고요. 또 아주 의미 있는 일들을 하시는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하지 않고요. 제가 저희 여기 제 부모님이 와 계십니다. 아까 인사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제 부모님 한번 잠깐 인사 주세요. 제 어머니, 아버님. 제가 그때 그렇게 불렀던 소중한 사랑이라는 노래가 있는데요. 그 노래의 장본인이십니다. 지금 이 순간까지도 새벽에 일어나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고, 우리 어머니 기도가 아니었으면 제가 이 자리에 없었을 텐데요. 디너쇼는 처음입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마음이 떨려요. <laughs> 무대 위에서 항상 저는 그 준비된 그 무대 위에서 잠깐 나와서 잠깐 노래하고 잠깐 내려가는데 많이 익숙해져 있어요. 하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항상 제가 조금 힘들어하고 불편해하고 뭐 그런 것보다는 제가 제 멋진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은 제 아주 낮은 부족한 모습 그대로를 이렇게 원하실 때가 있어요. 그것을 저는 제 나름대로는 순종이라고 생각해요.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가는 것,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에 가는 것, 그 자리가 가장 의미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무대 위에서 항상 낮은 모습으로 또 무대에 서고 싶지만 제 자신이 항상 이렇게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도가 많이 필요하고요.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이 참 필요합니다. 잠깐 제가 간증을 할게요.
제가 요번 최근에 제 와이프하고 다큐멘터리를 찍었었는데 제가 원해서 찍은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국에서 어떤 프로를 통해서 제 모습을 찍은 걸 제 팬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진행을 했었지만 그것이 잘 일이 진행되지 않았어요. 제가 한국도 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고 또 제가 원하는 그런 방송도 나가지 않은 그 상황에서 사람들 앞에 서서 예수님 믿으세요 아니면 제 노래를 할 수 있는 게 매우 부담스럽고 또 힘들 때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 이유 때문이라도 제가 더 기도하고 더 순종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다면 그것이 진정으로 제가 해야 될 일이고 또 저한테 유익이 되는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사도 바울이 그 자기한테 가장 힘든 아픔이 있었잖아요. 그 간질병이라는 그 병이 있었는데 그것만 없었으면은 사도 바울은 너무 좋았을 거라 생각을 했지만 그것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을 더욱더 찾을 수 있고 그 아픔을 통해서라도 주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다면 그 사람의 그 아픔과 그 사람의 허물은 허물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저는 지금 가는 길은 조금 힘들고 또 지금 그 고난의 길에 있지만 저는 그것을 통해 더욱더 신앙을 갖고 더 하나님을 가까이 볼 수 있어서 저는 그것을 고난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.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.
Thank you very much. 네, 영어 해도 괜찮나요? 안 되죠. 네, 조금 부족해도 조금 서투르더라도, 좀 많이 서투르더라도 한 걸로 하겠습니다. 괜찮죠? 다 됐죠? 제가 많이 긴장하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박수 쳐주고 그러니까 좀 긴장을 좀 많이 없어졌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 문제 없을 것 같네요.
그냥 자기의 길을 갈 수 있도록 open mind 된 그것이 참 멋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데니가 내가 한국말로 할래 영어로 할래 그랬더니 영어로 하면 편한데요. 그래도 오신 분들 위해서 내가 한국말로 할게요. 그러더라고요. Thank you. Congratulations. <laughs> 너무 혹시 이렇게 말이 좀 서투르더라도요 이해하시고요. 더 많은 격려, 더 많은 축복 이렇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케이?
감사합니다. 제가 무대에서 좀 힘든 모습 이제 봐서 골라서 제가 아까 한 말 다시 정리해줘서 매우 감사합니다. 네.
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. 좁은 문, 좁은 길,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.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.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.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. 내 사랑하는 주님 온 세상
우리 후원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여러분 편하신 자리에 앉아주시고요.
내 사랑하는 주님 영광의
네,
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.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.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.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
예.